안녕하십니까, Joey쌤의 공부톡톡입니다.
Joey쌤의 공부톡톡.
자, 매년 학기 초가 되면 많은 고1 분들이 현재 학교에 적응이 어려워요. 지금 학교에 무슨 생각으로 지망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더는 못 다니겠어요. 친구들이 있는 A 학교로 가고 싶어요. 집 근처에 다른 학교로 가고 싶어요. 뭐 이런 댓글이 진짜 많이 달려요. 지금 이 시간에도 이제 하루에 평균적으로 한 20개 정도씩은 계속 달리고 있는데, 사실 댓글을 제가 달아드리면서 안타깝긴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전학이 잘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학을 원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오늘의 Joey쌤의 공부톡톡은 배정받은 고1들이 현재 학교에서 탈출하는 방법, 적응이 어려워요, 지망을 잘못했어요, 통학하기가 멀어요, 지금 시작합니다.
Joey쌤의 공부톡톡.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절대 안 되는 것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특정 학교에 가는 것이 목표가 되면 잘 안 됩니다. 보통 희망하시는 특정 학교들이 인기 학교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어떤 학교에 가고 싶다 이런 경우를 말씀드리는 거죠. 내 친구가 여기 다닌다. 집 근처에 이 학교에 가고 싶다. 학교에 빈자리가 있어야만 받아줄 수 있습니다. 특히 1학년인데 학기 초잖아요. 그런데 빈자리가 있기가 힘들죠. 그러니까 빈자리 있는 학교는 보통 비인기 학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미달이 난 학교일 가능성이 높겠죠. 현재 학교의 탈출이 목표여야 합니다. 특정 학교로 옮기는 것이 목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자퇴 후 재입학은 꿈도 꾸지 마세요. 자퇴 후 재입학을 해가지고 다시 중3 때로 돌아가서 지망하면 안 되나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퇴 후 재입학을 하면 중3 때로 돌아가서 지망하는 게 아니고 내년 중3 때 다 선택하고 나서 남은 거에서 선택하는 겁니다. 그리고 대부분 원래 소속 학교로 다시 돌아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무의미하게 소중한 학생 시절 1년 낭비하지 마세요. 세 번째, 전학 후 리턴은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전학 후 리턴. 전학 갔다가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돌아올 수 있나요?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가능은 합니다. 가능은 한데 여러분들의 입시와 학교 생활에 굉장히 불리합니다. 일반고 학생들은 전학이 많으면 종합전형에서 불리한 점이 생길 가능성이 높고, 특성화고 학생들은 전학을 할 때 비인기 전공, 그 학교마다 전공이 있는데 비인기 전공을 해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Joey쌤의 공부톡톡.
첫 번째입니다. 어떻게 하면 현재 학교를 탈출할 수 있냐? 일단 담임과 상담하세요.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해야 돼요. 어떤 방식으로 전학을 가시든 현재 학교장의 허가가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 학교의 허가 없이는 전학이 안 돼요. 그러므로 이제 담임 선생님과 상담하는 것이 첫 번째 스텝이 되겠습니다. 담임 선생님이 전학 의사가 내가 전학 의사 가지고 있다는 걸 알아야 현재 지역에서 어떻게 학교를 옮겨줄 수 있는지, 어떤 선택지가 있는지를 담임 선생님도 잘 모를 수 있죠. 알아봐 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아셔야 될 것은 현재 학교가 전학에 대해서 그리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절대 그럴 리가 없어요. 학교 입장에서는 당연히 중간에 학생이 전학을 나간다고 하면 손해죠. 학생 숫자 딱 맞춰가지고 교과서도 반이고 선생님이고 과정이고 딱 준비해놨잖아요. 근데 학생 숫자가 하나 빠져나가는 것이니까 당연히 좋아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이 학생, 지금 나갈 학생, 이 학생 받기 위해서 어떤 학생은 못 받았잖아요. 네, 어떤 안타깝게 떨어진 학생이 있겠죠. 그 학생에게도 공정하지 못한 조치가 되겠습니다. 마구마구 전학을 시켜주는 게. 하지만 놀랍게도 여기서 전학이 잘 풀릴 수도 있습니다. 담임 선생님한테 말씀드렸더니 그래, 내가 알아볼게. 너 전학 된대. 전학 갈 수 있는 학교는 여기야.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양쪽 학교장들이 승인하면 전학이 이루어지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이게 학교장 승인형인데 학교장 추천으로 전학을 간다라고 자꾸 댓글을 다시는 그게 아니라 그게 되는 학교가 있고 안 되는 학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대부분의 비평준화 지역 학교들이 학교장 승인형이고 부산의 일부 학교들이 또 해당됩니다. 그러므로 일단 현재 학교의 담임 선생님과 말씀을 잘 해보세요. 담임 선생님 말씀을 드려보시고 가능할 것 같으면, 전학이 가능할 것 같으면 당연히 그 다음에는 부모님도 잘 설득을 하셔야겠죠.
Joey쌤의 공부톡톡.
두 번째, 전학을 지금 현재 배정받은 학교에서 탈출하는 방법, 온 가족의 거주지 이전입니다. 온 가족입니다. 만약에 학교에서 뚜렷한 이유 없이는 전학이 어려워 라고 말한다면 가장 흔하게 돌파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거주지 이전. 거주지 이전은 당연히 전학의 뚜렷한 이유가 되고요. 거주지 이전과 동시에 전학이 추진됩니다. 여기서 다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온 가족이 다 가야 됩니다. 고모가 어디 어디 사는데, 대학 다니는 오빠가 어디 어디 사는데, 제가 거기 그 지역 가서 자취를 하면 이런 거 다 안 됩니다. 이런 거 다 안 되고 온 가족이 전부 이동해야 되고 형제, 뭐 자매, 조부모 같이 살면 다 같이 이동해야 됩니다. 여기서 예를 들어 이제 아버님이 직장이 현재 지역에서 나갈 수가 없다. 그래서 아빠는 현재 동네에 있고 엄마랑 나만 따로 집을 사서 나갈 거다. 이러면 아버님의 재직증명서를 교육청에 제출하면 어머님과 본인만 또 전학이 가능합니다. 이사해서. 만약에 이렇게 거주지가 두 개가 됐다. 그러면 만약에 형제자매 학교를 이유로 형제자매도 현재 지역에서 그냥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엄마랑 나는 서울 지역에 집을 사서 나간 뒤 전학해버리고 아빠랑 오빠는 현재 경기도 지역에서 그냥 살아버릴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아빠의 재직이 경기도면 가능하고, 가끔 이제 월세집만 월세 작은 거 조그만 거 하나 구해서 이사가는 척하고 현재 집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하면 안 되냐 하는데, 이게 바로 위장 전입입니다. 교육청에서 눈에 불을 켜고 보는 것이죠.
이게 이제 교육청에서 굉장히 꼼꼼하게 관리하고요. 의심되는 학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 요렇게 조그만 데서 얘가 산다고? 이런 학생들에게 전화해가지고, 학생, 어느 고등학교 다니지? 나 경기도교육청 누군데 지금 집에 있어. 그 불 켜봐. 이런 거 합니다. <laughs> 네, 이런 거 하고 불쑥 들어와가지고, 그래, 너 여기서 사는 거 맞지? 그래, 젓가락 하나 꺼내봐. 막 이런 것도 시키기도 하고 철저하게 색출합니다. 그리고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른들이 그렇게 꼬치꼬치 캐물으면은 이게 <laughs> 들키기가 쉬워요. 그리고 이사가는 집이 가까우면 안 되겠죠? 당연히 멀리 가야 됩니다. 당연히 뭐 예를 들어 우리 아파트 앞동으로 가도 전학이 되냐? 당연히 안 되죠. 그 통학이 어려울 정도로 가야 돼요. 집 근처로 이사가서 이사간 집에서 통학이 가능하면 전학 안 시켜주고요. 적어도 현재 학군 단위에서 완전히 빠져나가야 됩니다. 완전히 벗어나야 되고, 현재 학교에 만약에 현재 학교에 기숙사가 있어. 그러면 거주지 이전은 뚜렷한 이유가 되지 않겠죠? 네, 왜 선생님 저 이사 가가지고 전학 가려고요. 그러면 넌 기숙사인데 그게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돼버릴 테니까. 그럴 경우는 다른 방법을 사용하셔야겠습니다.
Joey쌤의 공부톡톡.
다음은 진로 변경 전입학입니다. 일반고에서 특성화고, 특성화고에서 일반고로 왔다 갔다 넘어갈 수 있을 때 가장 공식적이고 가장 완전한 방법입니다. 1학년 1학기를 현재 학교에서 그냥 보내시고 1학기 말에, 그러니까 여름에 신청해서 여름방학 때 전학을 시켜주는 제도입니다. 이게 지역마다 격차가 상당해요. 그래서 이 방법을 쓰셔가지고 나는 일반고인데 특성화고로, 나는 특성화고인데 일반고 가고 싶다 하실 분들은 지역 교육청에 바로 전화를 하셔서 언제 신청받는지 어떤 절차를 갖고 있는지 문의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어떤 지역이나 갖고 있는 공통적인 특징을 제가 좀 말씀드려보자면, 첫 번째는 무단결석 5회 이상이면 안 되고요. 징계 받으시면 안 됩니다. 징계, 뭐 정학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안 되고, 당연히 그런 무단결석이나 징계 받으신 분들은 그 목적고에서 받아주지 않겠죠. 학기 초에 지금 당장 전학되냐고 많이 여쭤보세요. 지금 하고 싶다고, 지금. 그런데 그거 안 됩니다. 1학기의 성적, 1학기의 출결 이런 게 있어야 전학이 되기 때문에 1학기 말에 가는 거예요. 서울을 제외한 지역에서는 2학년은 진로 변경 전입학 대상이 아닙니다. 1학년만 돼요. 서울도 2학년 전체가 다 되는 게 아니고요. 2학년 3월, 그러니까 2학년 초에만 해줘요. 그게 왜 그러냐 하면 이제 특성화고 2학년 같은 경우는 2학년 때 과를 정하거든요. 그래서 과를 정해서 공부를 안 하고 그 과에 해당하는 특기, 그 과에 해당하는 전공 수업을 배우게 되는데, 일반고 2학년은 2학년 때부터 아주 깊숙한 학문적인 공부를 하게 되죠. 그래서 서로 커리큘럼이 완전 달라요. 특성화고 일반고는 2학년 이전에 바꾸는 게 원래 맞고, 서울만 특별하게 2학년 완전 급 초반에는 한번 해주는 겁니다.
지역교육청에 문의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서울의 경우는 말씀드렸다시피 1학년 1학기, 1학년 2학기, 2학년 1학기 이렇게 1학기 3월 이렇게 세 번 진로 변경 전입학 기회가 있고요. 경기는 안 됩니다. 경기는 진로 변경 전입학 안 해줘요. 그래서 특히나 경기도 학생들은 일반고 특성화고를 이렇게 바꾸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부산의 경우는 1학기, 2학기 두 번 합니다. 1학년 1학기, 1학년 2학기 두 번 하는데 교육감 심의형이 있고 학교장 심의형인 학교로 나눠져서 학교장 심의형은 학교장 분들이 동의하시면 넘어가지는 거고 교육감 심의형은 교육청에서 평가해서 넘겨주는 거예요. 인천의 경우도 1학기, 2학기 두 번 하고요. 대구의 경우는 진로변경 전입학을 1학기에 한 번 해요. 1학년 1학기에 한 번 하는데 이것도 특성화고가 일반고로는 못 갑니다. 일반고가 특성화고로 가는 것만 또 허용합니다.
Joey쌤의 공부톡톡.
다음은 특목고, 예고, 체고 이런 특목고에서의 전학 신청입니다. 와보니까 특목고 애들 공부 너무 열심히 해요. 제가 올 곳이 아니었어요. 예고나 체고는 저의 꿈과 먼 것 같아요. 뭐 이런 경우가 있죠. 자사고, 외고, 국제고, 특목고 이런 데는 선발형이잖아요. 들어가실 때 면접도 보시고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런 학교들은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하면 교장 선생님까지 승인되면 일반고로 전학이 가능합니다. 이건 거의 즉시 돼요. 그래서 예고나 체고도 비슷합니다. 이게 이제 본인의 지위를 버리는 거니까 대부분의 경우는 가능해요. 바로바로 됩니다. 근데 다만 주의할 점을 말씀드려보자면 전학 승인은 현재 학교의 재량이자 권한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해줄지 말지, 좀 미적지근하게 대응할지 이런 것들이 이제 현재 학교의 행정 상황에 달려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이야기에 해당하는 학교들이 다 학비가 비싸죠. 네, 특목고, 예고, 체고 뭐 이런 다 비싸잖아요. 전학을 했다고 학비가 반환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학생들과 마찬가지로 일반고를 배정할 때 원하는 학교, 아 내가 그래도 또 특목고 출신인데 지역에서 제일 잘하는 학교를 가야지, 야, 안 됩니다. 빈자리가 있는 학교에 배정하는 겁니다. 이미 꽉 차 있을 가능성이 높겠죠. 학기 초니까. 그래서 미달인 학교, 학기 초라면 미달된 학교에 지망권을 받아서 1지망, 2지망, 3지망을 써서 배정합니다.
Joey쌤의 공부톡톡.
이거는 이제 일반고 학생들을 위한 거예요. 이거 앞과 거랑 비교해 보시면 특목고, 예고, 체고로 편입 후 리턴입니다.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 현재 일반고에 계십니다. 보통 특성화고는 좀 어렵긴 한데 가능은 합니다. 현재 학교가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런데 학교에선 전학이 안 된대요. 집에서는 이사가 안 된다고 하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하죠. 학적을 바꿔서 특성화고나 일반고에 가긴 또 싫고 막 이런 경우는 선발 권한을 갖고 있는 특목고에 편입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고에서 지금 학교에서 특목고로 가버리는 거죠. 특목고, 외고, 국제고, 자사고, 예고, 체고 이런 데는 학기마다 그 학교의 학생들이 전학 나간 만큼 학생을 다시 보충하기 위해서 편입을 받습니다. 편입 공고를 내고 편입을 받아주는데 편입 절차가 학교마다 다 달라요. 면접부터 다 다시 보는 학교도 있고 성적만 보고 선발하는 데도 있고. 그런데 특목고로 학적을 옮길 수가 있죠. 어쨌든 선발이 된다면. 주의할 점은 특목고들은 학비가 비쌉니다. 그래서 부모님 몰래 하시면 안 되겠죠. 부모님과 상담을 잘 하셨으면 좋겠고, 어떤 특목고들은 편입이어도 경쟁이 치열해요. 그런 학교들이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기가 꽤나 어려울 수 있다. 세 번째는 이런 경우도 많이 생각해 보시더라고요. 내가 고등학교 1학년인데 특목고에 일단 갔다가 1학년 여름방학 때 그래서 1학년 2학기 해보고 괜찮으면 거기 있고 안 되면 2학년 1학기 때 일반고로 리턴을 해서 다른 일반고 진학을 하면 어떠냐라고 하는데, 이게 진짜 손해가 막심한 방법이긴 한데 일단은 안 됩니다. 원적 학교로 배치돼요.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드렸죠. 리턴하면은 원래 학교로 그냥 배치해요. 그래서 요런 방법은 좀 피하시는 게 좋다.
Joey쌤의 공부톡톡.
마지막은 이제 우울합니다. 우울증 걸릴 것 같아요. 막 이러신 분 많죠. 질병이나 학폭을 위한 통한 전학이 있어요. 요게 이제 현재 교육 환경을 바꿔줄 필요가 있는 학생을 전학시키는 건데 이것도 즉시 됩니다. 즉시 되는데 우울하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우울한 게 아니라 우울증 판정을 받으셔야 전학 근처에라도 갈 수 있어요. 전학 근처입니다. 전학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심지어 신경정신과에 가셔야 됩니다. 진짜 우울하시면. 그래서 의사소견서를 받아주세요. 그래서 정말 우울증을 갖고 있다 라는 거를 확인해 받으시고, 근데 이게 이것만 가지고는 전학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다른 학교 가도 우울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원인, 우울증의 원인이 현재 학교에 있다. 이 두 가지를 증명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전학이 승인되고요. 뭐 다른 질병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질병의 원인이 학교에 있다. 이거를 증명하셔야 돼요. 뭐 예를 들어 내가 천식이 있다. 천식이 심해졌다. 증명서입니다. 근데 다른 학교 가면 천식이 낫냐? 이걸로 전학을 어떻게 해? 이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학교만 안 가면 나을 것 같은 병, 이게 많지 않으니까. 그래서 증명하기 좀 어렵습니다. 학폭을 당하면 전학이 가능하죠. 학폭을 당하면. 뭐 선생님한테 맞아도. 근데 학폭은 요즘 뜨거운 이슈 중에 하나긴 한데, 직접 신체적인 위해를 당한 것, 그리고 물건을 빼앗긴 것, 돌려달라고 해도 안 주는 것, 그리고 여러 명이 무리를 이루어서 언어폭력을 하거나 아니면 괴롭게 하는 것, 이런 거 모두 학폭입니다. 모두 학폭에 해당하고, 원래는 이제 기본적인 조치는 학폭을 한 당사자를 현재 학교에서 5km 밖에 있는 학교로 전학을 보내요. 그런데 이게 피해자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친구랑 친한 학생들이 너무 많아서 걔가 간다고 해도 소용없다. 내가 가고 싶다. 이렇게 해버리면 현재 학교에서 5km 바깥쪽에 있는 학교로 전학이 가능합니다.
이때는 동일 계열로 시켜주는 겁니다. 일반고면 일반고, 특목고면, 특성화고면 특성화고, 바꾸면 크로스 안 됩니다. 이게 학폭 당했으니까 일반고였는데 특성화고 갈래요? 요렇게는 안 돼요.
Joey쌤의 공부톡톡.
결론적으로는 학기 초만 되면 학교 생활에 고민이 되는 학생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영상을 좀 만들어 봤어요. 어떻게 하면 나갈 수 있냐, 탈출할 수 있냐. 사실 저도 이제 학창 시절에 많은 굴곡이 있었고 학폭의 대상이었는데, 그런 저로서는 개인적으로 현재 학교에 있다 보면 적응도 되고 괜찮아지는 경우가 더 많더라. 교사 생활도 해봤는데 제가 그런 학생들이 잘 보이나 봐요. 잘 이렇게 가가지고 얘기해 보면 좀 시간이 지나면 좀 해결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학교에 가도 문제가 잘 해결되지 않는다, 현재 있는 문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아무쪼록 현재 학교에서 잘 적응하셔서 안정적인 고등학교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Joey쌤의 공부톡톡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thank you thank you.